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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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덕여고의 진행을 맡고 있는 대덕종합사회복지관 사회복지사 정신호 사회복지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해피맘 아동가족 상담센터 최성진입니다.
제가 또 새로운 게스트님이 또 섭외가 되어서 게스트님 먼저 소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대전 국악방송에서 방송 작가를 하고 있고요. 시인입니다.
이제 고민 사연 들어온 게 있어서 이 부분 저희 게스트님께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초반의 프리랜서입니다. IMF를 거치고 명퇴 후 뒤늦게 프리랜서의 길로 들어서서 때론 어렵고 때론 자기의 한계에 부딪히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제 전공과 전 직장 경력과 전혀 관련 없는 일에 도전했습니다. 물론 새로운 길을 걷다 보니 얻은 것도 잃은 것도 있네요. 새로운 일을 도전함에 잃을 것이 무엇인지는 인지하고 왔는데 어느새 나이를 훌쩍 먹어버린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프리랜서의 길에서 좀 더 전문가가 되고 싶은 욕망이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영어 강사인데 이제는 좀 더 스펙을 높여서 교육 쪽으로 가보고 싶다는 꿈을 생각해 보다가도 문득 이 나이에 교육을 향해 가기 위해 준비하는데 실효성이 있을까? 내지는 나이가 이제는 새롭게 도전할 수 없는 게 아닌가 하는 염려와 걱정이 먼저 앞선답니다. 신진 세력들이 밀려 들어오는 한복판에서 밀려날 판국에 더 진입장벽이 높은 곳을 향해 가고 싶다는 열망이 부끄러울 일인가? 또는 사회 통념상 불가능한 꿈을 꾸는 것인가 하면서 오히려 부끄러운 저를 발견했는데요. 나이가 많다는 게 그렇게도 걸림돌이 되는 걸까요? 갱년기가 되니 점점 더 쪼그라드는 저를 발견합니다. 저는 나이를 이유로 쪼그라들고 싶지 않습니다.
혹시 저희 센터장님은 이 사연 딱 보시고 혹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네네. 네. 제목을 올려주신 게 나이가 걸림돌이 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 결론은 나이는 걸림돌이 될 것 같지는 않다 라고 우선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연을 가지고 우리가 중점적으로 다뤄 봐야 될 것은 가치관의 명료화입니다. 말 그대로인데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중요한 가치, 이거를 명확하게 하시면 진로 선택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를 들면 왜 공교육일까? 왜 전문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공교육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을까? 내적인 욕구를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사연에다 쓰신 거 보니까 지금 영어 강사 전에 이 영어하고 강사하고 전혀 상관없는 직종의 일을 하셨다고 해요. 옛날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다가 와, 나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잘 맞아. 그래서 나 더 성장하고 싶어. 내적인 욕구는 성장의 욕구가 있을 수 있죠. 반대로 외적인 욕구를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실은 그 제가 프리랜서를 하다 보니까 어느 그 조직 어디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멋있어 보이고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 훨씬 더 좋아 보이고 하는 게 실은 있었어요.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프리랜서에서 공교육으로 넘어가실 때 뭔가 안정적인 거나 아니면 금액적인 부분?
네. 음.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지 않으셨을까?
음. 네, 그것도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것들을 서로 살펴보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보셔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남는 거, 그거를 선택하시는 게 맞겠죠. 사실은 선택은 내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 선택을 하기 전에 고민하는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하나는 결핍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충족되는 거. 내 안에 어떤 결핍이 있는가. 그러면 내가 이거를 통해서 얻는 게 뭘까? 충족되는 게 뭘까? 그것들을 좀 명확하게 생각하시면 좋은데 반드시 해야 되는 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반드시 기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내적으로 외적으로 좋은 것, 조금 부족한 게 어떤 게 있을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뭘까? 이것들을 가치관 명료화를 통해서 제3의 인생을 준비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내용들을 또 보니까 사실은 자신감의 어려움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 자신감을 조금 낮추는 게 뭐냐면 나이.
음, 음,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는 사실은 고민되는 부분 아닙니다.
음,
맞아요.
어떤 분야에서는 나이가 살짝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부분에서는 나이가 최강의 무기가 될 때도 있습니다. 내가 나이 때문에 이 도전을 안 한 게 후회가 된다고 하시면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나이를 극복하고 갔는데 다른 게 있어서 뭐 어렵다. 그러면은 또 다른 선택을 또 해봐야 될 수도 있겠죠. 덜 후회하는 쪽으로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저도 이 말씀 들으니까 가슴에 콕 닿는 말씀인 것 같아요. 뭔가 해놓고 후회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인생을 살면서.
네네.
그러는데도 이거 분명 후회할 거 알면서도 그 길로 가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음.
근데 덜 후회하는 쪽으로 가라. 이 말씀 오늘 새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시작하셨다는 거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연은 제3의 인생을 어떻게 준비할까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높은 곳을 향해 가고 싶다는 열망이 부끄러운 일인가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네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혹시
이거를 이제 자아실현의 욕구라고 하는데요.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열망을 갖고 있는 게 부끄러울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없는 게 더 이상합니다.
그렇죠.
나 이제 됐어. 완성됐어. 그러면 이제 남은 인생 어떻게 살죠?
꿈이 있으면 청춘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부끄러운 일인가 라고 답하시기 전에 주변을 한번 보시면 지금 더 나이가 드신 우리 연세 드신 분도 꿈을 꾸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런 분을 봤을 때는 겸손해지게 되고 꿈이 없는 분을 봤을 때는 또 답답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내가 열망을 갖고 더 성장하고 싶은 욕구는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게스트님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참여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같은 프리랜서로 살아온 그 고민을 같이 나눠봐서 참 좋은 시간이었고요. 또 상담사님의 말씀 저도 깊이 새겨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꼭 희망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좌절하지 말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희망가라는 시 한 편 들려드리면서 저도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희망가, 문병란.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치고 눈보라 속에서도 매화는 꽃망울을 튼다. 절망 속에서도 삶의 끈기는 희망을 찾고 사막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 눈 덮인 겨울의 밭고랑에서도 보리는 뿌리를 뻗고 마늘은 빙점에서도 그 매운맛 향기를 지닌다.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 고통은 행복의 스승. 시련 없이 성취는 오지 않고 단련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 꿈꾸는 자여, 멀리 반짝이는 별빛을 따라 긴 고행길 멈추지 말라.
인생 항로 파도는 높고 폭풍 몰아쳐 배는 흔들려도 한 고비 지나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뱃길 순항의 내일이 꼭 찾아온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시청하신 이후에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